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울산에 신기한 다리가 생겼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출렁다리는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다리는 국내에서는 최초로 생긴 다리입니다. 한번 보시죠. 개통을 앞두고 있는 이예로 하부에 매달기식 공법으로 인도교가 생겼습니다. 이예로는 남구 옥동에서 북구 농소 지역까지 한 번에 연결되는 도로인데요. 태화강을 건너는 구간의 대교 밑에 인도교를 만들었습니다. 도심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색다른 다리인데요. 인도교를 매달고 있는 가칭 이예대교는 아직 정식 명칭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예라는 명칭은 울산 출신으로 조선 초기에 많은 공을 세운 외교관 통신사인 이예라는 인물의 이름을 따서 사용 중입니다. 위치는 태화강 국가정원 오산광장 쪽에 있습니다. 물론 삼호동 쪽에서도 건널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여기 여기 있으니까 주차를 하시고 다리를 건널 수 있어요. 저는 태화동 방면에서 삼호동 방면으로 건너갔습니다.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볼게요. 안전하게 난간이 잘 되어 있고요. 시작 부분의 바닥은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대교 하부에 매달려 있지만 튼튼하게 고정되어 있어서 안전합니다. 조금 걸어가다 보면 아래 태화강을 볼 수 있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다리가 후들거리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볼게요. 인도교의 중간 부분에 왔습니다. 태화강의 아름다운 자연이 한눈에 보입니다. 강 한가운데에서 보는 태화강이 정말로 아름답죠. 발 아래로 태화강이 흐릅니다. 반대편도 볼게요. 태화강 전망대와 십리대숲도 보이죠. 이제 삼호동 방면으로 왔습니다. 이쪽에도 주차 공간이 잘 되어 있네요. 울산 도심지에 국가정원과 함께 새로운 명소가 생겼습니다. 시원한 강바람과 함께 아름다운 태화강의 자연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울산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태화강 국가정원도 구경하고 인도교도 걸으면서 울산에서 좋은 추억 많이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